오, 나이스 샷.
오.
오, 빨랫줄.
어.
오, <laughs> 정말 이 클럽 하나로 지금 슬라이스에서 드로우로 바뀌었어요. 레저백서에서 조사한 바에 따르면 대한민국의 골프인의 숫자는 약 사백칠십만 명입니다. 지난해 기준으로 골프장 이용객 숫자는 삼천육백만 명이 넘었다고 하는데요. 그만큼 어, 한국인들의 골프 사랑, 세계에서 둘째 가라면 서럽죠. 그런데 이렇게 정말 많은 골퍼들 가운데서 공통적인 고민이 하나 있다고 합니다. 구십 퍼센트 이상의 골퍼들이 이 우측으로 밀리는 샷들 때문에 어, 고민을 한 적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바로 이 미스는 슬라이스입니다.
지금 골프 친 지는 한 팔 년 정도 됐습니다. 한 일주일에 한 번은 가려고 하는데 현실상 쉽지는 않고요. 그래도 한 이 주에 한 번 정도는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항상 스트레이트를 구질을 만들려고 하는데 그게 쉽지가 않고 주로 오른쪽으로 좀 많이 밀리는 편입니다. 한 열 개 치면 한 다섯 개 정도는 우측으로 밀려서 나가는 경우가 꽤 많죠. 어, 주로 내기를 하면 잃는 편입니다. 일명 도시락이죠.
골프 친 지는 한 오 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전 쭉 오른쪽으로만 가요. <laughs> 공을 왼쪽으로 보내려고 노력을 많이 했죠. 근데 이제 필드에서 오른쪽으로 가는 공을 억지로 이제 왼쪽으로 보내려고 노력을 하니까 폼이 더 망가지고 이런 게 있더라고요. 전반 끝나고 이제 후반 들어가는데 캐디가 조용히 저한테 와서 얘기를 하더라고요. 왼쪽 보고 치세요. 기분이 굉장히 안 좋았죠.
슬라이스의 원인은 정말 다양합니다. 그립이 될 수도 있고 궤도가 될 수도 있고, 그리고 심지어는 개인의 심리적 요인들 때문에 필드에 나가서 이 슬라이스 미스가 발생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골프를 즐기려고 치시는데 이 슬라이스로 스트레스를 받는다면 정말 안타깝겠죠. 그런데 이런 다양한 문제들을 개개인이 스스로 원인을 분석을 하고 파악을 하고 교정을 하기란 쉽지가 않습니다.
피팅센터를 찾아오는 많은 분들이 문제가 본인에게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클럽보다는 본인의 스윙을 개선해야 된다고 많이들 생각하세요.
자, 외국 골퍼들과 한국 골퍼들에는 약간 성향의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외국 골퍼들 같은 경우에는 본인에게 맞는 클럽을 선택을 해서 플레이를 하려고 하는 성향이 짙은 반면에 한국 골퍼들 같은 경우에는 선수들이 사용하는 스펙의 클럽으로 본인의 몸을 맞추려고 굉장히 노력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 프로들이 사용하는 클럽들을 그대로 사용하는 것이 어, 멋스럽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테고, 어떤 분들은 이게 자존심의 <laughs> 문제가 될 수도 있는 것 같은데요.
오 년 정도 쓴 것 같아요.
아, 굉장히 어려웠죠. 잘 맞지도 않고. 여전히 어려운 건 마찬가지고 공도 쭉 오른쪽으로 가고 있는데, 음, 일단 뭐 제가 연습이 부족한 탓이라고 생각을 해요.
뭐 연습장 가서 연습을 많이 하던지 아니면 좋은 선생님한테 레슨을 좀 많이 제대로 받던지 아니면은 뭐 제 몸을 바꾸던가 해야겠죠.
사실상 아마추어 분들이 슬라이스 외에도 가지고 있는 문제점들은 정말 많을 거예요. 하지만 현실적으로 프로들만큼의 연습 시간을 투자할 수 있는 분들이 아니라면 사실상 이런 문제점들을 다 고치기에는 정말 많은 것들을 투자를 해야 되는데요. 시간, 비용, 또 뭐 레슨도 받아야죠. 그만큼의 또 노력도 쏟아야 되는데요. 정말 많은 골퍼들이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고민거리, 이 슬라이스. 적어도 이 슬라이스 하나는 골프클럽의 도움을 빌어서 고칠 수 있다면 좋지 않을까요? 푸시 슬라이스가 발생한 이유는 클럽 궤도보다 더 오른쪽으로 열려서 맞았기 때문에 푸시 슬라이스가 발생을 한 거죠.
음, 음,
만약에 저희가 이 페이스 앵글이 임팩트 때 육 점 사 도 열려 맞은 거를 한 반 정도로만 줄여 맞을 수 있다고 하면은 실질적으로 이 구질은 드로우가 발생을 할 거예요. 오호, 빨랫줄.
어,
어, <laughs> 정말 정말 아주 이상적인 타이트한 드로우가 발생을 했습니다.
야,
기존의 클럽으로 사용하셨을 때는 플러스 육 도대가 나왔는데 지금 플러스 일 점 삼 도, 확실히 이 클럽 페이스 열려 맞는 게 줄어든 걸 볼 수가 있죠.
음,
그렇기 때문에 드로우가 발생을 했습니다. 그래서 총 거리도 이백이십칠 미터, 앞서보다 좀 더 <laughs> 비거리도 향상이 됐죠. 네. 이 클럽 하나로 지금 슬라이스에서 드로우로 바뀌었어요. 오, 나이스 샷. 약간 드로우가 났어요, 오히려. 가장 중요한 건 클럽 패스가 지금 영 점 일 도 거의 스퀘어였어요. 아까랑 비슷했죠? 그런데 아까는 클럽 페이스가 육 도 정도 열려 맞았던 반면에 지금은 마이너스 영 점 오 도, 마이너스이지만 영 점 오 도 거의 스퀘어로 들어온 지금 상태예요. 그러다 보니까 스핀 양도 좀 많이 줄었죠. 아까는 삼천 대 중반이었는데 천팔백 대로 떨어지고 총 거리도 이백삼십일 미터. 어, 아주 좋습니다. 혹시 아이언으로도 기존 클럽 가지고는 좀 많이 우측으로 밀리는 슬라이스성의 샷들로 고생하셨었나요?
네, 맞아요.
네, 알겠습니다.
일관되게 오른쪽으로만 <laughs> 공이 가서.
<laughs> 네. 오, 나이스 샷. 어떻게 클럽 하나로 푸시 슬라이스를 치시던 분이 구질이, 주 구질이 드로우로 바뀌었어요. 클럽 페이스가 열리는 게 삼 점 삼 도로 줄어들었기 때문에 오히려 드로우가 나왔어요.
음.
자, 총 거리도 백육십구 미터 총 거리가 나왔습니다. 슬라이스로 고민하시는 분들은 샵 헬로 빅버사, 샵 굿바이 슬라이스 해시태그와 함께 슬라이스 샷 영상을 인스타그램에 올려주세요. 캘러웨이에서 추첨을 통해 빅버사 비이십일 드라이버를 드립니다. 똑바로 더 멀리 가는 샷 여러분들도 할 수 있습니다.
You don't need to change your swing to get more distance. You need Big Bertha to straighten out the distance you already have. The new B twenty-one driver and irons are extremely forgiving and deliver distance any way you swing it. The new Big Bertha from Callaway.